안녕하세요. 여러분도 꿈에 이가 빠지는 꿈을 꾸신 적 있으신가요? 어? 꿈에서 윗어금니가 빠졌다고요? 근데 그 이를 물에 씻고 있었다고요? 우리는 흔히 이가 빠지는 꿈은 윗니일 경우에는 윗사람, 아랫니일 경우에는 아랫사람이 죽는다는 속설이 있어 안 좋은 꿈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은데요. 잠깐. 이거 혹시 대박 길몽일지도? 윗어금니는 가족 윗사람 또는 스트레스. 빠졌다는 건 책임감 하나 툭 내려놨다는 뜻? 근데 그 이를 맑은 물에 씻었다. 와. 이건 감정정화와 기운 정비 콜라보입니다. 풍수에선 흐르는 물이 바로 운의 흐름. 맑은 물이면 재물운이나 새 출발운도 함께. 이 꿈 꾼 날엔 집안 물건 정리하고 현관도 깔끔히 정돈해 보세요. 좋은 운이 쑥쑥 들어옵니다. 자, 이 꿈 절대 무서워하지 마세요. 되려 좋은 신호일 수 있으니까요. 꿈은 꿈속의 상황이나 행동 등 꿈의 전체적인 흐름으로 풀어야 해요. 풀영상에서 자세히 풀어드렸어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과 함께 좋은 꿈꾸러 가보실까요? 이처럼 우리 일상에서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에피소드나 물건, 꿈 이야기를 풍수나 운세로 부담없이 가볍고 재밌게 풀어보는 시간이에요. 여러분들도 댓글에 간단히 남겨주시면 재밌게 풀어드릴게요.